이천십팔 년 사월 십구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몸의 훈련은 유익이 적지만 경건은 모든 일에 유익하여 현재와 미래의 생명의 약속을 소유하게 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수고하고 치욕을 감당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함이니 그분은 모든 사람을 특히 믿는 사람들의 구주이시기 때문이라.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휴거 성도들은 모르드개처럼 역전의 용사가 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는 더욱 경건의 훈련에 소망과 능력이 있고 모든 승리의 비결이 있음을 알아야 한다. 지금 이때는 악인이 흥하는 것 같으나 반드시 악인은 멸망한다. 의인이 의를 행하여 불이익을 당하는 것 같으나 결국은 존귀한 자로 명성과 칭찬을 받는 것이 자명한 것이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아낌없이 후원하시고 보살피신다. 하나님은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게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휴거 성도들을 기드온의 삼백 명 용사처럼 역전의 용사로서 모르드개처럼 훈련하시는 것이다. 죄 가지고는 천국을 갈 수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인간 농사를 지으시는 대가이시다. 피조의 인간을 만드신 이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훈련하시는 조교이시다. 왜 조교가 되셔서 훈련하시는가? 그 이유가 있다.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신부로서 용사로서 왕으로서 세우기 위함이시고 영원히 왕노릇 할 수 있는 금그릇을 만들기 위함이시다. 세상에서도 나라를 지키는 군대라고 해도 다 똑같은 군인이 아니다. 군대에도 계급이 다 다르다. 군대 장군과 장성이 되기까지 수많은 훈련을 받고 그 훈련에 합격된 자가 계급이 높아진다. 그 중에 특별히 특공대란 군인들은 아주 모진 훈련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일당백을 당하는 용사들이다. 군인들도 특별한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군인은 더 강력하게 훈련한다. 그러므로 천국에 가려면 훈련을 통과하지 않고는 갈 수 없는 나라이다. 믿음은 지나치는 말이 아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바꾸시는 명수이심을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휴거 성도들이 악을 가까이 하여 손잡고 반드시 화를 받게 되어 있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훈련하시는 것이다. 지금은 육십구 일의 대환란 직전 간극의 시간 안에 휴거 성도들이 마지막 무대 위에 서 있는 때다. 그래서 죄에 대해 하나님은 세밀하게 보시고 책망하시는 것이다. 주님의 신부로서 자신의 훈련을 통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이 깨끗해야 되기 때문이다. 천국은 사람의 마음 상태가 아니라 인격적인 존재가 살고 있는 실체적인 곳이 천국이다. 그래서 자신의 욕심이나 야망을 내려놓아야 한다. 휴거 신부들을 천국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시고 유업을 이을 자로 세우신다고 하셨다. 그러면 어떻게 자신이 천국의 기둥이 되겠는가? 성경의 성전에 기둥으로 쓰려면 백향목을 가져와서 다듬고 난 후에 성전 기둥에 알맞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 그 기둥에 금을 입혀 세우고 쓰듯이 천국 예루살렘 신부들을 세우실 때 혹독한 훈련 과정을 겪게 하셔서 금그릇으로 만든 후에래야 신부의 자격을 허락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의롭다 하시고 그대로 보시고 두지 않으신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통해서 큰 소망을 이루게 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냉혹한 인생 겨울이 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것이다. 회개는 인생에게 주시는 사랑이시다. 성경의 다윗에 대하여 잘 알 것이다. 다윗도 기름을 부으시고 곧바로 왕으로 세운 것이 아니다. 십여 년 넘는 광야의 훈련을 겪어야만 했다. 파란만장한 훈련이었다. 요셉도 꿈을 꾸게 하시고 모진 훈련과 연마를 통해서 그 꿈에 맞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금그릇으로 사용받은 인물이 되게 하셨다. 모세도 사십 세 때 자기 백성이 생각나서 의분으로 한 사람을 죽였지만 아무 효과 없이 도망쳐 나와 사십 년 동안 강한 훈련을 받은 자이다. 그래서 모세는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는 자신의 방법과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휴거 신부로서 점과 흠과 티가 없는 정결한 자로 만드시는 것이다. 휴거 성도라면 자신을 깨끗게 하면 귀히 쓰는 금그릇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 경건의 훈련이다. 휴거 성도들의 목표는 천국 예루살렘 성이다. 그렇다면 훈련 없이 천국만 가면 되겠지 하는 안일한 생각은 세상에 살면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것과 똑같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주님은 말씀하셨다. 믿음으로는 의롭다함을 받았지만 이것을 주님 안에서 행함으로 성장시켜 나가지 않으면 불행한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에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라고 하셨고 열매가 없으면 찍어버린다고 하셨으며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하셨는데 주님은 이 땅에서 믿음 생활을 절대 안주하게 하지 못하도록 하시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신랑 주님 맞이할 준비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말씀에 의지하여 그 뜻대로 충성하고 이웃에게 선을 베풀고 섬겨주는 이웃 사랑에 선행을 하는 것이 사랑이다. 나 자신을 위해 죽어주신 십자가의 사랑을 받았으니 이웃을 섬겨주는 사랑은 마땅한 것이다. 십자가의 사랑을 힘입어 성령 안에서 선을 행하는 것이다.
지금 세상은 가짜들이 판을 치고 가짜들이 진짜처럼 둔갑하고 있다. 휴거 성도들은 홀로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 날로 힘들어진다. 휴거 성도들은 신앙훈련에 힘쓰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야 한다. 경건의 생활은 필수 과목이다. 주일 예배 한 번 나온 것으로 만족하지만 자신에게 속는 것이다. 그 정도의 경건 생활로 준비가 되겠는가다. 루시퍼 사단과 세상이 그렇게 만만치 않다. 자신을 너무 믿으면 실패한다. 마지막 때는 모이게 힘쓰고 날마다 기도에 힘써야 한다. 성령 충만하고 주님 사랑하며 세상이 헛된 것임을 알고 깨어있지 않으면 사단의 밥이 된다. 기도밖에 없다. 마음을 다해 열심히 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성령 충만을 부어주신다. 순종하는 자에게는 항상 성령 충만으로 채워주신다는 사실이다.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다. 이런 자에게 성령 충만을 부으시는 것이다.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자에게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이는 주의 눈은 온 땅을 두루 살피시어 자신을 향하여 마음이 온전한 자를 위하여 자신이 강함을 보이심이니이다. 왕이 이 일을 어리석게 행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왕에게 전쟁들이 있으리라 하더라. 적당히 하고 게으른 자는 회개하라고 하신다. 단번에 일류 선수가 되는 것이 아니다. 늘 훈련에 훈련을 하는 것이다. 주님께서 성령으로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지시해 주시는데 거기에 자신이 얼마나 행함으로 순종하는가다. 적당히 해서는 얻어지는 것이 없으며 천국은 요행이나 행운은 없다는 것이다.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이다. 성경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고 영적 성장을 이루고 주님 나라에서 큰 영광을 얻게 된다. 그러므로 주님은 많은 훈련과 고난을 통해서 정결하고 거룩하게 만드시는 것은 영광의 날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주시기 위함이심이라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영광의 그날까지 훈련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휴거 성도들에게는 고난이란 쓴물을 허락하시는데 자아를 깨트리시고 자신의 꿈이 무너지고 자신의 생각과 방법대로 안 되게 하신다. 자신이 볼 때는 실망이 되고 아픔이 오지만 실패는 아니다. 하나님의 뜻이 자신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누구든지 예외는 없다. 훈련이 있다. 무릎 꿇고 회개하며 기도해야 한다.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영의 세계를 알아야 하고 악한 영들에 대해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영적 성장은 사랑과 순종으로 인내와 기도함으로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여 회개하며 나아가지만 환경과 삶을 통해 많은 일을 겪으면서 성장하게 된다. 영적 성장은 반드시 대가가 지불되면서 나오는 것이다.
경건의 훈련으로 충성할 때 성장의 열매가 맺힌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고난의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구해낼 것이요 너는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 늦지 않으신다는 것이다. 하나님은 내가 너를 건지리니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지만 그 시점이 어느 시점 어느 시간인지는 언급하시지 않으신다. 그러나 성도들은 조급증 환자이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휴거 성도들에게 고난과 시련을 주시는 목적은 그 시련을 통해 선한 유익을 얻으라는 것이다. 그것을 빨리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는 시련이 빨리 끝나지만 깨닫지 못하고 원망하는 자는 시련이 길어진다. 도가니에 들어간 금이 세공사에게 뜨거우니 빨리 꺼내달라고 소리 지른다 해도 세공사는 안 돼, 내게는 불순물이 남아있으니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할 때까지 불 속에 있어야 한다라고 대답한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휴거 성도들을 갖가지 시련에 집어넣고 연단시키신다. 그러나 내가 너를 건지리니라고 말씀하신다. 그러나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이다. 주님과의 맺은 약속은 보증수표이며 대형 회사의 어음과 같다. 어음이란 보통 삼 개월 손해를 보고서 앞당겨 받을 수 있지만 주님의 약속은 믿음으로 언제든지 현금화할 수 있다. 하나님의 약속을 제대로 사용할 줄 아는 믿음을 자신이 갖고 있다면 천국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현재를 위한 가장 유익한 제안이 된다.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라는 약속과 내가 너를 데리러 올 것이라는 약속 자체가 이미 받은 큰 구원 휴거와 다름없다는 것이다. 이것을 믿음과 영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는 지금 당장 너를 건져주지 않아도 그 영광의 날에 공중에서 주님 배울 날을 진심으로 믿을 것이다. 주님은 내가 정말로 지혜롭다면 내가 원하는 시점보다 주님이 원하는 시점에 그 영광이 이루어질 것을 원할 것이다. 라는 뜻으로 받을 수 있는 믿음이 있다는 것이다. 이런 자는 반드시 큰 구원의 날에 주님을 공중에서 배울 것이다. 주님은 빠르면 빨랐지 늦는 법이 없으신 분이시다. 주님의 시간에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다. 주님께서 정하신 때가 이르면 단 일 초라도 기다리지 않게 하시고 정확히 약속을 지키신다는 사실이다. 자신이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하기를 지체하여 스스로 넘어지는 일은 일어날 수 있어도 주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시점을 지나치게 지연하여 나 자신을 넘어지게 하시는 일은 단언컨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시편 십팔 편 십 절 그가 구름을 타고 나타나셨으니 정녕 그가 바람의 날개를 타고 나타나셨도다 하였다.
주님께서 휴거 성도들을 데리러 오실 때, 즉 구조하러 오실 때는 바람 날개를 타고 오신다. 그러므로 큰 구원 휴거의 시점을 인내하며 주님의 고난에 맡겨드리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해야 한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이다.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하여는 첫째는 주님을 사랑하고 신뢰하고 경배하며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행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서 육 절 너희의 길을 주께 맡기고 또 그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그가 이루어 주시리라. 그가 네 의를 빛같이 가져오시며 네 공의를 대낮같이 가져오시리라 하였다. 그러므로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겨드리면 주님께서 행하신다는 것이다. 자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된다. 사람의 생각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전혀 다르다는 것이다. 사람은 자신의 생명을 보존한 채로 성공적인 삶을 사는 것이지만 주님은 사람이 스스로 자신 생명을 버리게 하는 데에 있다는 사실이다. 사람은 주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지만 그곳에는 항상 자신 생각과 방법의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이다. 하지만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그의 생명을 먼저 요구하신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람이 맡겨드리는 만큼 행하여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다. 그 뜻은 생명까지도 맡기게 하여 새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그러나 사람은 다른 것은 맡길지라도 자신 생명만큼은 망설이고 피하려고 한다. 하나님은 물질을 맡기면 물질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신다는 것이다. 물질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나눌 때 물질에 대하시어 행하시는 것이다. 자신의 인생과 생각을 맡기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신다. 환경을 맡기면 환경까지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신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이 많은 체험이 있을지라도 생명을 맡기지 않는다면 자신 생명을 잃게 된다. 자신의 환경과 삶의 여러 가지를 맡긴 후에 많은 기적 같은 체험을 하여 응답을 받았을지라도 자신의 생명을 맡기지 않는다면 땅의 것만을 얻고 그 인생은 끝날 것이다. 그러므로 땅의 것으로 체험이 많을수록 그 사람은 생명을 더욱 아낄 것이다. 그러나 생명을 맡기는 사람은 따로 있다. 이런 사람은 무슨 일이든지 자신 뜻대로 되어지지 않음을 체험해야 한다. 자신이 연약함에 쌓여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는 절망 상태에 빠진 자라야 생명까지도 않고 내놓게 된다는 사실이다. 큰 산을 옮기는 믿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사람들은 기적 같은 믿음을 보고 놀라겠지만 하나님의 생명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하나님의 생명이 없어도 큰 산을 옮기는 믿음은 발휘될 수 있다. 병 고치는 능력도 발휘할 수 있다. 많은 예언과 능력을 행할 수도 있다. 기적과 능력을 행한다고 해서 또는 성령의 은사가 무한히 나타난다고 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것으로 당연히 여겨서는 안 된다. 루시퍼가 누구인가? 하늘나라에서 떨어진 자다. 그의 졸개들을 데리고 떨어진 사단이다. 진짜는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하게 되면 방언도 예언도 능력도 다 그치게 된다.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진다. 기적과 능력을 행한다고 해서 또는 성령의 은사가 무한히 나타난다고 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것으로 당연시 좋게 보아서는 안 된다. 고린도전서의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온전한 사랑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인 은사들이 폐하리라 하였다. 십자가에서 자신이 죽고 나면 옛 생명을 버리고 죄된 생명, 새 생명을 얻게 되면 보여지고 머리로 알던 모든 은사들이 사용하기를 멈추게 된다. 왜인가 뜻이 있다. 사람들이 생명 얻는 십자가의 길로 인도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은사와 능력 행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의식 말고는 별 도움을 주지 못한다. 오히려 사람들을 십자가로 인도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삶을 만족시키는 도구로 사용되기를 원하면서 명예욕과 탐욕으로 죄 가운데로 추락하기 쉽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신 아들까지도 하나님께 드리고 나서야 비로소 믿음을 하나님께 인정받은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능력일지라도 생명과 함께 주님께 드리지 않는다면 믿음에 이를 수 없다. 자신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으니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자신의 생명이 어디서 왔는가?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께로 왔다는 것이다. 그래서 자신의 생명이 새 생명이 되어 다시 창조주 아버지께로 가는 것이다. 세상은 잠시 잠깐이다. 강건하면 칠십에서 팔십이다. 자신의 생명이 갈 곳은 아름다운 본향 아버지 하나님 계신 고향으로 가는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의 생명을 아버지 하나님께 생명을 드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부질없는 은사와 능력을 구하지 말아야 한다. 음란하고 타락한 세대가 기사와 표적을 구하는 것이다. 그것들을 행하는 자들을 관심 두지 말아라. 외면하는 것이 휴거 성도들이 사는 길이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께 생명을 드리고 땅에 속한 형통을 구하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의 역사로 멋진 환경을 갖게 되었다고 해서 좋아하거나 자랑할 것 또한 없다. 주님 생명이 없으면 자랑하는 것들과 함께 멸망의 지옥 열차를 탈 것이다. 자신 생명을 주님께 드리면 주님께서 새 생명을 얻도록 행하실 것이다.
주님께로 새 생명을 얻은 자들은 천국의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되는 영광을 얻은 휴거 성도들이다. 휴거 성도들은 영원한 것은 구하고 찾는 존귀한 자들이 되어라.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휴거는 사랑이라고 하였고 순종이다. 머리로 가지 말고 가슴으로 가야 한다. 성경의 다니엘 구 장에 칠십일 회와 계시록 사 장에서 십팔 장까지 교회에 대한 언급이 없다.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다니엘의 백성들 즉 이스라엘과 그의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을 위한 칠십 일에 사백구십 년의 시간이 예정되었다는 말씀을 들은 것이다. 칠십일 회가 교회 시대가 아니라 이스라엘과 예루살렘만을 위해서 예정된 시간이라는 것이 자명한 사실이다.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 칠십 주가 내 백성과 내 거룩한 도성에 정해졌나니 허물을 끝내고 죄들을 종결시키며 죄악의 화해를 이루고 영원한 의를 가져오며 그 환상과 예언을 봉인하고 지극히 거룩한 이에게 기름 부으려 함이라 하였다. 칠십일 회에 관한 예언의 기간 중 육십구 일의 기간 동안에 교회는 존재하지 않았다. 육십구 일의 기간은 종려주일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사건으로 끝나고 있다. 그러므로 교회는 종려주일 사건 이후 일어난 오순절 사건이 있은 뒤에 시작되었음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은 육십구 일의 기간 동안 철저히 교회는 배제시키셨다. 이는 육십구 일의 시간이 교회가 아니라 이스라엘만을 위한 하나님의 프로그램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증거들은 칠십일 회가 오직 이스라엘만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 들어있는 크신 계획이셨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한 칠십 일의 프로그램을 육십구 일의 예언이 성취된 직후 중단하셨는데 그 시간 안에 간극의 시간이 이천 년 가까이 이르고 있는 지금의 시간대이다. 칠십 일의 프로그램이 중단됨으로 인해 마지막 칠십 일회인 칠 년 대환란에 관한 예언의 성취는 육십구 일의 간극의 시간에 신부된 교회가 옮겨지면 대환란으로 진입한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을 위한 칠십 일의 프로그램이 중단된 직후 하나님은 교회를 등장시켜 놓으셨다. 확실하고 정확하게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으로 육십구 일에 관한 예언이 성취된 지 오십칠 일 만에 오순절 사건 때 되어진 것이다. 하나님은 정해놓으신 시간에 확실하고 정확하게 계획하신 일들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을 위해 특별히 계획한 칠십일 회의 기간 동안 교회가 함께 하는 것, 즉 공존하는 것을 의도하지 않으셨다는 것이다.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이 칠십일 회의 프로그램을 계획하셨는데 이는 이스라엘과 교회가 성경에서 명백히 구별되는 것과 같이 교회를 위한 프로그램 계획과 이스라엘을 위한 프로그램 칠십일 회가 명백히 구별된다는 뜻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한 육십구 회의 기간이 끝나고 칠십일 회에 대한 예언의 성취가 시작되기 전까지 그 중단된 기간 동안 교회가 특별하고도 유일하게 간극의 시간을 이 땅에서 존재하도록 계획하셨다는 것이 놀라운 것이다. 만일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한 칠십일 회의 프로그램과 교회를 위한 프로그램이 서로 섞이도록 계획하셨다면 교회가 처음 시작되는 시점도 이스라엘 위한 육십구 회의 기간과 겹쳤을 가능성이 컸을 것이다. 하나님은 칠십 번째 일회가 시작되기 전에 이스라엘을 위한 칠십 일의 프로그램을 다시 시작하시기 전에 교회된 휴거 신부들을 이 땅에서 천국 도성으로 옮겨 놓으신다는 사실이다. 지금의 시간대가 은혜의 시간대로서 마지막 이 땅의 기회인 것이다. 주 하나님 앞에 사랑과 순종으로 이웃 사랑에 마음과 뜻을 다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며 열매 맺는 때이다. 그러므로 환난 전 휴거로서 영광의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충직스럽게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계시록에 기록된 교회와 이스라엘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 계시록의 교회라는 단어가 스물다섯 번 등장한다. 그러나 다니엘 구 장에 예언된 칠십 번째 이래 대환란 기간에 해당되는 계시록 사 장부터 십팔 장까지는 교회라는 단어가 아예 등장하지 않고 있다. 이 기간 동안 육 장부터 인과 나팔과 대접의 재앙들과 칠 년 대환란이 있는 것으로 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다. 이처럼 대조적인 것은 계시록에 삼십 번이나 등장하는 이스라엘이라는 단어 가운데 스물여섯 번이 바로 계시록 사 장부터 십팔 장에 집중적으로 등장하고 기록되어 있다. 전체로 볼 때 계시록에 등장한 이스라엘이라는 단어 가운데 팔십육 퍼센트에 해당된다. 인과 나팔과 대접의 재앙이 소개되고 있는 이 기간 칠 년 대환란 기간 동안에 교회에 대한 언급은 단 한 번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음을 알아야 한다. 이 말씀은 다니엘 구 장에서 예언된 칠십 번째 이래가 시작되기 전에 신부된 교회가 휴거될 것이라는 명확한 사실을 사도 요한을 통해 하나님께서 계시록을 기록하게 하시고 증명해주고 있는 것이다. 칠십일 회에 관한 예언은 이스라엘 백성과 예루살렘을 위해 주신 것이다. 이 예언 가운데 아직 성취되지 않은 칠십 번째 이레 한 이레가 바로 계시록 사 장에서 십팔 장까지 묘사되어 있는 칠 년 대환란인 것이다.
육십구 일에 관한 예언이 오직 이스라엘만을 위해 주어졌고 그렇게 성취된 것처럼 마지막 한 일의 칠십 번째 이레에 관한 예언도 이스라엘만을 위해 주어졌고 또한 반드시 성취된다. 교회는 바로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칠십 일에 관한 예언의 성취가 잠시 중단된 기간 동안에 이 땅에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는 교회가 그 사명을 마치고 천국 도성인 예루살렘성으로 떠나가게 되면 다시금 이스라엘에게 허락해 주신 칠십 일의 예언 가운데 남은 한 일의 칠 년 대환란에 관한 예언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 사실이 된다. 지금은 간극의 시간, 대환란 직전 휴거 신부들이 소환되어 옮겨올 때이다. 정신을 바싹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한다. 시간이 다 왔다. 느닷없는 시간이다. 아멘.